안녕하세요.
홍보단 아랑 2호학번 양화영.
2학번 허소정.
2학번 박한솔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아동학과를 주제로 양세찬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서로에게 제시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 지금부터 학자, 부원, TV 프로, 캐릭터, 연예인 네 가지 주제 중에서 소정이의 제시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정이의 제시어는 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아영이의 제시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영이의 제시어는 엘사입니다.
지금부터 박한솔 언니의 제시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솔 언니의 제시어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저희 제시어를 다 정했는데요. 이제 질문하는 순서를 가위가위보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입니까?
네.
네.
사람이에요? 오케이.
이분 업적 있나요?
있죠? <laughs> 있어요.
사람입니까?
사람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근데 사람이긴 해요. 근데 그 사람인 거 맞아요. 근데
살아있나? 잘 모르겠어요. 옛날 사람이에요? 맞나 본데.
네, 옛날 사람이죠. 옛날 사람이긴 해요.
옛날?
옛날 사람.
옛날?
사람입니까? 사람이겠죠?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의 특징?
특징이요?
특징.
상처를 잘 줘요.
학자입니까?
아, 네, 맞아요. 학자예요. 학자.
학자예요?
네, 학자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학자.
그 다음.
교육 관련입니까?
아무래도 교육 관련이죠.
예.
캐릭터입니까?
캐릭터.
아, 근데 전 실제로 봤어요.
나도 실제로 보긴 했어요. <laughs> 실제로 볼 수도 있죠. 캐릭터인가? 아시죠?
티니핑입니까?
티니핑이요?
네, 틀렸어요.
아니요. 네.
프로이드입니까? 틀렸어?
네, 틀렸어요.
아, 오케이.
유명인입니까?
어떻게 보면 유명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대체 무슨 소리죠? <laughs>
일단 무조건 알만한 사람.
맞아. 맞아요.
머리카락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조금은 있겠죠.
네, 머리카락 있어요. 머리카락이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 학자가 전조작기와 관련 있습니까?
아, 전조작기가 뭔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뭐죠?
<laughs> 전조작기.
중심성 그리고 비관적 사고를 하고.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런 단계죠.
어, 아, 맞습니다. 아, 네.
맞다고요? 관련 있다고요?
맞습니다.
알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질문 기회를 드릴게요.
네. 지금 살아있습니까?
잘 살아있죠.
어, 아, 이제 진짜 감 왔다.
진짜.
네, 진짜 감 왔어요.
아, 그럼 맞추실래요?
정답, 오은영 박사님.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오은영 박사님.
땡이세요. 일단
이 사람이 나온 배경이 어떻게, 그러니까 영화나 뭐 그런,
이 사람이 나온 사계절 내내 다 나오는데요. 네, 맞아요. 진짜예요.
배경은 저 잘 모르겠는데.
사계절 내내, 사계절 다 나와요.
저 정답 맞춰도 되나요?
아니요.
네? 정답, 삐아제?
네. 아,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2등, 3등도 가려볼까요? 저는 질문을 받기만 할게요.
진짜 모르겠네. 혹시 저희 주변 인물입니까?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주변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죠.
음, 모르겠다.
혹시 겨울이 배경입니까?
아니요, 사계절이 배경이라니까요.
이 전체적으로.
실제로 다 나와요.
네, 계절 다 나와요.
혹시 뭐 강사인가요?
강사가 될 때도 있죠.
어, 진짜 모르겠다. 뭐지?
어, 정답.
정답?
둘리?
땡!
유튜브 또 활동하나요?
했었던 적도 있는 것 같아요.
정답, 정승제.
땡.
땡.
많이, 아, 성별이 어떻게,
여자예요, 여자.
여자?
여자일 때도
여자예요. 이거는 무슨 성별 어떻게 알아요?
크게 말해요.
진짜 모르겠습니다. 가르치는 선생님입니까?
네. 가르치죠.
아, 진짜 모르겠다.
나이대가,
나이대가? 그러니까 나이 추측이 불가능하세요.
음,
네. 뭐, 10살일 때도 있고.
이분이 이제 교육 관련해서 프로그램 찍으신 적 있나요?
프로그램은 찍은 적은
없나요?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 정답.
정답?
엘사?
맞으세요. 와, 꼴찌는 수정입니다.
바로 확인해도 되나요?
확인을, 어,
아니, 한번 맞춰보세요. 그냥 추측.
추측이요?
앞에 보시면.
진짜 모르겠는데.
힌트 드릴까요?
네.
여자예요.
여자라고? 오은영 교수님 아니세요?
그리고 약간 맞추면 약간 어이없어 할 만한?
근데 뿌듯할 거예요.
비슷한.
뿌듯.
아, 진짜 모르겠다. 누구지?
찍어보세요.
찍어요?
네.
어찌 보면 되게 쉬운,
맞아.
시은?
진짜
네, 너무 유명인 아니에요, 유명인?
유명한 할 수도 있지.
연예인 아니에요?
연예인까지는 아니죠.
누구? 저희가 자주 접했나요, 이분을?
자주 접하죠.
어, 자주
완전 자주 접하죠.
어? 지금 여기 있나요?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뭔 소리예요? 지금 저희 세 명밖에 없는데.
정답은 복선입니다. 자, 와, 그러면은 <laughs> 제가 1등,
와, 진짜 어이없어.
내가 2등.
얘가 꼴찌.
아니, 이게 뭐야.
오늘 아동학과를 주제로 한 양세찬 게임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홍보단 아랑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